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우리들의 친구 동물들에 대해서 알아보아요. 코알라는 하루 대부분을 잠으로 보낸다는데 이유가 뭘까요? 유칼립투스 잎은 영양가가 낮고 소화하기 힘든 음식이에요. 그래서 코알라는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 스무 시간 이상 잠을 잡니다. 귀여움 뒤에 숨겨진 생존의 전략이었던 거죠. 다음엔 상어가 왜 멈추지 않고 헤엄치는지 알아볼까요? 상어는 죽을 때까지 계속 헤엄친다는데 사실일까요? 많은 상어는 아가미로 산소를 얻기 위해 끊임없이 물을 통과시켜야 합니다. 하지만 일부 상어는 바닥에 누워서도 숨 쉴 수 있어요. 끊임없는 움직임은 죽지 않기 위한 본능이었죠. 다음엔 기린의 목이 왜 그렇게 긴지 알아보아요. 기린의 긴 목, 단순히 나무 잎사귀를 다 먹으려는 걸까요? 목이 길면 높은 나뭇잎을 먹을 수 있어 유리합니다. 하지만 수컷 기린은 목으로 서로를 때리며 싸움을 벌이기도 합니다. 목은 단순히 식사 도구가 아니라 무기이기도 한 거죠. 다음엔 펭귄은 왜 날지 못하는지 알아봅시다. 펭귄은 왜 날지 못할까요? 펭귄의 날개는 날기보단 수영에 특화되어 있어요. 사실 펭귄은 하늘 대신 바다에서 날아다니는 셈이죠. 하늘을 못 나는 대신 바다에 날개짓을 얻은 겁니다. 다음엔 문어다리가 왜 여덟 개인지 알아봅시다. 문어는 왜 다리가 여덟 개일까요? 문어 다리에는 신경이 분산되어 독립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다리가 뇌처럼 생각하며 움직일 수 있어요. 여덟 다리는 단순한 수족이 아니라 지능의 연장이죠.
다음엔 카멜레온은 왜 색을 바꾸는지 알아봐요. 즐겁고 유익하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카멜레온의 색 변화, 단순히 위장일까요? 색 변화는 체온 조절과 감정 표현에도 쓰입니다. 위장이 아니라 대화의 언어이기도 해요. 색 하나에도 숨겨진 복잡한 비밀. 다음엔 코끼리는 왜 큰 귀를 가졌는지 알아봅시다. 즐겁고 유익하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거대한 귀, 단순히 듣기 위함일까요? 귀는 열을 식혀주는 냉각 장치 역할을 합니다. 피가 귀를 통과하며 체온을 낮춰요. 귀가 바로 생존 에어컨이었던 거죠. 다음엔 박쥐는 왜 거꾸로 자는지 알아볼까요? 즐겁고 유익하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박쥐는 왜 늘 거꾸로 매달려 있을까요? 다리가 약해 날아오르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거꾸로 매달려야 쉽게 날아오를 수 있어요. 불편해 보이는 자세가 오히려 생존의 지혜. 다음 편 낙타의 혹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 즐겁고 유익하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낙타 혹 속엔 정말 물이 들어있을까요? 사실 지방이 저장돼 있어 에너지로 쓰입니다. 그래서 물 없이도 오랫동안 버틸 수 있죠. 혹은 단순한 물탱크가 아닌 생존 연료탱크. 다음 편, 고래가 노래를 한다고? 즐겁고 유익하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래의 노래 단순한 소리일까요?
소통, 짝짓기, 영역 표시 등 다양한 목적이 있어요. 고래마다 다른 멜로디를 가진다니 놀랍죠. 바다 속 오케스트라, 고래의 노래. 다음 편부터는 인체와 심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아요. 즐겁고 유익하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